Hi요. Hi.
맞박 개 때리고 싶다.
해보자.
맞박 개 때리고 싶다.
내 맞박이 왜 때리고 싶어요?
누나 근데 계속 보니까 이마도 점점 넓어지네요.
저 이마 원래 넓은데요?
Power 6.
야, 뭔 또 파워까지야.
선비는 누나 장래희망칸에 임선비 적었다가 오늘 태압당하고 왔어.
<laughs> 야, 뭐 극단적이야 그렇게 이 자식아.
가점구 식량. 중학교 자태한 박서준 vs 중학교 조태한 김봉준.
자태한 박서준. <laughs> 야, 아니, 자퇴하면 좀 어때?
선비네곳 40. 식량. 건조기 있으면 형님 인중 건조하시 바래요.
아니 뭐 학교가 인생의 그래도 전부는 아니잖아요. 인성 바르게 착하게 잘하면 되는 거지 뭐. 에? 조퇴는 무슨, 조퇴는 왜 하는 거야? <laughs> 조퇴하라 그래. 이씨. 아, 이거 팬아트 또 이거 뭐야 이거. 씨. 아우 씨. 아니 뭐 이게 대충 그렸어? <laughs> 뭔 존똑이야. 아니 뭔 존똑이야. Wow, amazing.
누나 강원도 인제 원통가자 군부대 천지야 위문공연 고고.
야, 내가 위문공연 가면 어떻게 되겠냐? 어? 난리 난다 거기.
양.
뭔 총살이야 이 자식아.
같은 쟁기 직접 내.
빵!
정답 목도리 도마뱀.
아, 뭐 목도리 도마뱀이야.
다음 주 어린이집 학예회 연습하는 거 맞죠?
아, 무슨 화계예요.
10년 노력한 브레이브걸스 얘 때문에 락 걸리겠다.
아, 무슨 라기 걸려요.
하추 속보 이상호 지금 영상 보고 빡쳐서 타령했다네요.
아, 맞아? 에? 이상호가 살아있다고? <laughs>
식량. 등에 X 교차 천봤다. 말캉몰캉 선비 282냥. 기왕 이렇게 된 거 미쳤어도 한번 갈겨보자. 식량. 타이마트 신장 기업했나요?
아, 뭔 틀리폴리야 얘들아.
내일 보리차 식량.
아니 왜 나 춤 열심히 췄는데 뭔 숭구리 당당이야.
선비모기냥. 시크릿 내비자 안기 식량.
틀리뽐니가 뭐야.
80년대 조.
그만큼 신이 나시다는 거지.
무야호.
마니키 식량. 틀미 틀미.
Tell me.
이런 생각 든 적이 없는데 누나 춤을 보니 숨이 땡기네요. 드보르작 A 식량. 사춘간 볼빨기 식량. 별풍선 이런 식으로 꿀꺽하다가는 머리 다 까집니다 누님. A 쳐주세요. 선비네 빨간맛 식량. 선비야 엘린.
야, 안 들려요. 지금 귀가 안 들려.
아, 나 죽어.
애기 경규주단이 호구조.
아, 힘들어. 어, shit.
넌 정말 도노 미친년이야.
난 또 내 미친년이야. 야, 욕하지 마.
키키키키네일도 온다.
씨발년아가 뭐야? 에이, 씨발마.
노방종 가자.
아니, 무슨 춤으로 노방종을 해, 이 자식들아. 아, 진짜 한 시간 내내 춤춘 것 같아.
아니
아, 어그.
위상 선글라스 보니 압구정 날파리 아니냐.
아, 뭐 날파리야.
진짜 개패고 싶다.
때려봐, 이 자식아.
와, 임선비, 볼살 통통한 거 보소, 볼살 존나 통통하네, 반박시, 김봉준.
뭐가 똥똥해? 뭐가 똥똥해?
어딜 쳐다보는 거냐고. 솔직히 너 그래 너 생판 처음 만난 너 낯선 낯선 여자애 낯선 향기에 New face, New face, new face.
아, 나 옷이 자꾸 내려갈까봐 제대로 못 추겠다. 아니, 옷이 이게 확 내려가면 안에 약간 메리아스 입었거든.
우리 집 커튼 왜 저기 있냐.
작아서 안 보여.
I feel nice, you look nice. 널 보자마자 나 어머나 땡 잡았어. How you like me now? How you like me now? How you like me now?
곡물땅 고토쌍 식량.
I got it from my daddy. I got it from my daddy. I got it, got it.
Hey, where'd you get that body from?
Daddy, I got it.
그냥 정신 나간 사람 같은데.
아, 너무 더워, 씨발.
너무 창피해.
뭐가 창피해, 이 자식아.
사스케!
아, 건발.
선비조아 82냐. 선비조아 83냐. 선비조아 84냐. 선비조아 85냐.
아, 뭐야, 이렇게 빨라.
선비조아 86냐. 선비조아 87냐. 선비조아 88냐. 선비조아 89냐. 선비조아 90냐.
아, 이렇게 빨라.
선비조아 91냥.
손가락, 발가락, 볼살, 통통한 거 보소, 손가락, 발가락, 볼살, 존나 통통하네.
마로니에 칵테일 사랑 불러드릴게요.
선비코공이 10냥.
오늘도 선비방송에 와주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우, 침 냄새나 이 새끼야.
DJ 티뉴입니다. 오늘도 좋은 인연 만들어서 돌아가시길 바라면서 마로니의 칵테일 사랑.
말물쩍한 날엔 거리를 걸어보고 향기로운 칵테일에 취해도 보고 한편의 시가 있는 전시회장도 가고 밤새도록 그리움에 편지 쓰고파.
공감대장 봉준 10냥. 아으 침냄새나.
모차르트 피아노 협주곡 21번 그 음악을 내 귓가에 속삭여주며 아침 햇살 눈부심에 나를 깨워줄 그런 연인이 내게 있으면 오, 나는 아직 순수함을 느끼고 싶어. 어느 작은 우체국 앞 계단에 앉아 프리지아 꽃 향기를 내게 안겨줄 그런 연인을 만나봤으면. 말물쩍한 날엔 거리를 걸어보고 향기로운 칵테일에 취해도 보고 한편의 시가 있는 전시회장도 가고 밤새도록 그리움에 편지를 쓰고 퍼 썰어줄래?